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.
부동산 일일구 매물번호 삼, 팔, 구, 육, 사, 구. 강원 태백시 황지동, 태백시 최고의 중심 상권에 있어 위치가 매우 좋은 저렴한 모텔을 매매합니다. 모텔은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남향 건물로 천구백팔십삼 년 이월에 준공되었으나 관리를 잘하여 상태가 깨끗하고 객실은 열네 개가 있습니다. 모텔은 태백시 최고 중심지 상권에 위치해 있고 태백역, 태백시외버스터미널이 도보 십 분 거리로 가깝고 황지연못이 바로 앞에 있고 태백공원이 도보 오 분 거리, 태백산 국립공원, 연화산, 함백산 등 유명한 등산로가 모두 도보권으로 가깝고 강원랜드 카지노가 차로 이십 분 거리에 있어서 인근의 모텔, 여관 등 숙박업소가 밀집되어 숙박업소 골목을 형성하고 있고 그 숙박업소 골목 중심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위치가 좋아 불경기에도 숙박업은 타격을 받지 않고 항상 손님이 많으며 현재 모텔 달방 시세는 월 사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로 수입이 좋습니다. 또 태백시청이 도보 이십 분, 차로 삼 분 거리에 있고 태백문화예술회관, 황지우체국, 국민은행, 새마을금고, 황지중앙시장, 하나로마트, 황지동 행정복지센터, 세연중학교, 도서관, 병원 등 모든 관공서와 편의시설이 도보 일 분에서 십 분 이내 생활권에 있어 생활하기 매우 편리하고 버스 정류장도 도보 일 분 내 거리에 있어 대중교통을 이용하기도 매우 좋습니다. 이 매물은 태백산, 연화산, 함백산, 강원랜드 등 유명 관광지가 모두 인근에 있고 태백시내 최고 상권 중심지에 있어 위치가 매우 좋고 관공서와 편의시설이 모두 도보권에 있고 무엇보다도 가격이 매우 저렴합니다. 토지면적 백칠십사 제곱미터 오십이 점 육 평, 연면적 삼백오십칠 점 팔육 제곱미터 백팔 점 이 평, 부동산 직거래, 부동산 중개업자의 영업전화는 절대 사절합니다.
잠깐, 구체적인 정보 확인 방법은 일. 스마트폰 사용자는 제목을 클릭하거나 제목 옆에 아래 화살표 클릭. 이. 피씨 사용자는 본 동영상 바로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세요. 부동산 일일구 공식 홈페이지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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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비디 일일구 점 컴에서 사십만 건 부동산 직거래 매물 확인하세요. 부동산 일일구 국내 일 위 부동산 직거래. 구독, 좋아요, 클릭 부탁합니다. 유튜브에 매물 광고하는 중개업소에서는 부동산 매물 접수 시에 동영상 제작비 명목으로 약 삼백만 원을 후불제로 받고 있으나 당사에서는 조건을 갖춘 고객에 한해 동영상을 무료 제작해서 무료 등록해 드립니다. 본 매물은 부동산 일일구 홈페이지, 유튜브 동영상, 네이버 카페, 다음 카페, 네이버 블로그, 다음 블로그, 페이스북, 트위터, 티스토리 등 총 아홉 곳에서 홍보되고 있습니다. 전국 부동산 직거래 매물 접수 전화번호 국 번 없이 일오칠칠 일육이사로 전화주세요.